열왕기상 제일 장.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그의 시종들이 왕께 아뢰되
우리 주 왕을 위하여 젊은 처녀 하나를 구하여 그로 왕을 받들어 모시게 하고 왕의 품에 누워 우리 주 왕으로 따뜻하시게 하리이다.
하고 이스라엘 사방 영토 내에 아리따운 처녀를 구하던 중 수넴 여자 아비삭을 얻어 왕께 데려왔으니 이 처녀는 심히 아름다워 그가 왕을 받들어 시중 들었으나 왕이 잠자리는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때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오십 명을 준비하니 그는 압살롬 다음에 태어난 자요 용모가 심히 준수한 자라. 그의 아버지가 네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고 하는 말로 한 번도 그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더라. 아도니야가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모의하니 그들이 따르고 도우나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선지자 나단과 시므이와 레이와 다윗의 용사들은 아도니야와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도니야가 에느로겔 근방 소헬렛 바위 곁에서 양과 소와 살찐 송아지를 잡고 왕자 곧 자기의 모든 동생과 왕의 신하된 유다 모든 사람을 다 청하였으나 선지자 나단과 브나야와 용사들과 자기 동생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더라.
이번 주 요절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아멘. 선포 말씀. 대적들과 영적 전쟁에서 기도와 말씀으로 승리하겠습니다. 세 번 선포합니다. 대적들과 영적 전쟁에서 기도와 말씀으로 승리하겠습니다. 대적들과 영적 전쟁에서 기도와 말씀으로 승리하겠습니다. 대적들과 영적 전쟁에서 기도와 말씀으로 승리하겠습니다. 아멘. 이제 다윗의 나이 칠십이 되었습니다. 삼십 세의 왕위에 올라 사십 년을 통치하고 이제 노쇠하여 국정을 제대로 이끌어갈 수 없고 임종을 눈앞에 두게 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많은 신하들이 걱정을 합니다. 이제 다윗은 이스라엘의 미래를 위해 다음 왕을 지혜롭게 뽑아야 할 때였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통치하던 시대에는 왕위를 어떻게 계승하는지에 대한 자세한 기준이 없었습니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다윗이 다음 왕위를 어떻게 계승할지에 대해 관심이 많았습니다.
이에 다윗의 넷째 아들인 아도니야는 자신이 왕위를 이어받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정치적 기반을 구축하고자 했습니다. 칠 절에 아도니야는 다윗이 노쇠한 틈을 타 군대 장관 요압, 제사장 아비아달과 모의하고 스스로 이스라엘의 왕으로 자처합니다. 아도니야는 그가 비록 다윗의 넷째 아들이긴 하지만 현재 살아있는 다윗의 아들들 가운데 최연장자였습니다. 다윗의 첫째 아들 암논과 셋째 아들 압살롬은 살해당했고요. 둘째 길르앗은 어릴 적에 죽은 것으로 추측합니다. 이제 후계 일 순위입니다. 다윗의 총애를 받았을 뿐만 아니라 정치적 영향력을 가진 이들이 도왔습니다. 그래서 압살롬과 같이 자기를 위한 사조직을 만들었고 모반의 장소까지 미리 정했습니다. 아버지가 뻔히 살아있는데 업무를 꾀합니다. 모의했다는 것은 정통적인 방법, 정직한 방법이 아닌 인위적인 방법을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도니야가 당시 군대 장관이고 정치적 실세였던 요압을 끌어들이고 종교 실세인 아비아달을 포섭합니다. 자기 사람을 만들고 자기 계획에 끌어들여 동의를 얻습니다. 아도니야는 철저히 사람을 의지했던 사람입니다. 성경 어디에도 이 아도니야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섭리에 관심이 있었다는 내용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 하나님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지 이런 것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자신의 생각을 관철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의지하고 사람을 많이 모으고 군대를 동원해서 내가 다음에 왕이 될 사람이다 라고 아예 선언을 해버렸습니다. 아도니야는 왕을 세우고 폐하는 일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역임을 깨달지 못했습니다. 일 장 팔 절에 제사장 사독, 선지자 나단, 브나야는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려고 합니다. 아도니야의 화려한 배경에 현혹되어 많은 무리가 갔으나 결과적으로 다윗 왕은 솔로몬에게 왕위를 물려주려고 합니다. 재미난 것은 아도니야도 왕이 되었다고 선언하고 솔로몬도 왕이 되었다고 선언합니다. 그런데 이들이 각각 왕이다라고 선언한 곳이 다르죠. 아도니야는 양 잡는 곳이라고 나오지만 요즘 말로 몰, 쇼핑몰입니다. 사람들이 제일 많이 모이는 곳이 시장 아닙니까? 재미난 곳, 먹거리가 있는 곳, 사람들이 가장 많이 있는 곳이 시장 광장입니다. 그러나 아도니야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절대적인 군중들 앞에서 자기의 위엄을 발휘하고 자기의 능력을 드러내고 자기가 왕이 되었다는 것을 선포하고 싶은 것입니다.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을 포섭하기 위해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광장을 택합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아닙니다. 솔로몬은 어디를 선택합니까? 교회입니다. 성전 한가운데서 자신의 첫 시작을 알립니다. 분명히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곳은 아닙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먼저 시작하고 사람을 많이 포섭한 아도니야가 훨씬 잘 될 것 같습니다. 사람이 많이 모인 아도니야가 이길 것 같습니다. 성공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엎어버리셨습니다. 뒤집어 버리셨습니다. 절대 위기를 절대 기회로 만드셨습니다. 처음에는 사람들을 의지한 아도니야가 저만큼 앞서간 것 같지만, 이긴 것 같고 성공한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저만큼 뒤져 있는 솔로몬을 한 번에 역전시켜 주셨습니다. 신앙적으로 정치적으로 정토한 사람, 정토한 왕이 되는 그 길을 하나님께서 한 번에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의지하는 아도니야냐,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는 솔로몬이냐, 이 두 결과는 상이하게 달라집니다. 아도니야처럼 인간적인 마음과 계획을 따르기보다 하나님의 뜻과 방법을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천이십삼 년 공동기도문으로 함께 기도에 동참합니다. 먼저 첫 번째 기도 제목, 우리 교회에 부흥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성령의 능력으로 영혼과 육신을 치료하고 생명을 살리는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라마라요처럼 마가다락방처럼 성령 역사가 충만한 교회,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더 풀어지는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 상처받은 영혼, 방황하는 영혼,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이 행복해하는 교회, 만족하는 교회, 소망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계별 말씀 양육을 통해 믿음의 진보가 나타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제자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오늘을 넘어 다음 단계로 도약하기를 원합니다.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 각 속회와 부서에 부흥을 부어 주시옵소서. 한소망 성전에서 드려지는 모든 기도가 응답되게 하시고 성전에 들어올 때 기도의 문과 찬양의 입술이 열려지고 성전에 들어오는 모든 이들이 행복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권사님, 장로님, 부장님, 팀장님들이 하나님 나라 신실한 일꾼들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성도들보다 더 영적으로 탁월하게 하시고 예배, 기도, 말씀, 봉사, 헌신과 믿음의 본이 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각 팀에서 자발적으로 사역하게 하시고 팀원들에게 자원하는 마음을 주셔서 기쁨으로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주변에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남부연회와 한국감리교회의 소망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가족들이 교회에 잘 정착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교회 주변 재개발 계획이 차질 없이 순조롭게 잘 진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소망 공동체의 분열의 영이 틈타지 않기를 원합니다. 공동체를 허무는 작은 여우를 성령의 밧줄에 묶어 주시옵소서.
두 번째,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치유를 경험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치유가 마음껏 풀어져서 영적인 질병과 육체의 질병이 치유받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예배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감동과 감격, 눈물과 결단 있는 예배 되어지게 하시고 기쁨과 행복이 회복되는 예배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공로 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습관적인 예배자가 아니라 예배에 성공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에게 강력한 말씀의 불을 허락하셔서 말씀 가운데 생명이 살아나고 능력이 나타나게 하소서. 찬양팀에 기름 부으셔서 찬양 가운데 하늘 문이 열려지고 결박과 묶임이 풀어지게 하시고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준비팀과 방송실에서 예배 준비와 음향, 영상을 준비할 때에 순발력과 지혜를 주셔서 예배 준비에 소홀함이 없게 하시고 예배 분위기가 산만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할 수 있게 하소서. 한소망교회 유튜브 방송에 기름을 부어주소서. 전도와 교회 홍보의 효과가 있게 하소서. 세 번째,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목사님과 사모님의 영력과 지력과 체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을 더 강하게 덧입혀 주셔서 강력한 성령의 임재와 치유가 풀어지기를 원합니다. 목사님께 모세에게 부어주신 말씀의 불과 엘리야에게 주신 성령의 권능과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담임 목사님의 리더십에 순종하고 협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부흥을 위해 추진하는 계획에 모두가 한마음으로 동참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번째 기도 제목, 속회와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성도들 간에 하나님 나라 천국 시민다운 성품과 말과 행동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속회가 초대 예루살렘 공동체처럼 사랑의 가족 공동체, 천국 공동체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본인이 속해 있는 속회 가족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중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속회에 강건의 영, 치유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속회에게 열린 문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양보하고 협력하고 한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갖지 못하게 방해하는 사단 마귀의 대적들로부터 우리 속도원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속회 내 영적 어린아이들이 영적 청년으로, 청년들이 영적 아비로 성숙하길 원합니다. 우리 속회가 더 건강하고 행복한 소그룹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들, 예배에 성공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사님에게 성령의 능력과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명철과 지혜를 허락하시고 사건, 사고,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 계단, 주차장에서의 사고로부터 막아 주시옵소서.
교사들에게 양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양들을 위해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음 세대, 젊은이 세대가 활성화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인생의 왕으로 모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영적 경험 있는 다음 세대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섯 번째, 나 자신과 가족들의 영적 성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을 인생의 왕좌에 모시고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주로 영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믿음이 성장하여 단단한 음식 먹게 믿음의 진보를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예배에 성공하게 하시고 예배에 감격을 하는 예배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제자 되게 하시고 나아가 제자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 대상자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 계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심령의 역사하는 가나안 일곱 족속을 다 몰아내고 하나님의 성전을 내 심령 가운데 완공하게 하소서. 혈기분노, 시기질투, 교만, 거짓, 게으름, 질병, 정욕, 미움, 원망 불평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스불론과 잇사갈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사명 안에서 다섯 가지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생업을 축복하시고 가정의 평안과 화목을 주시옵소서. 감사의 제목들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을 지혜롭게 하시고 건강 가운데 자라나게 하시고 자녀들 가정 가운데 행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자녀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일터에 복을 내려주시고 예수 안에서 평안, 기쁨, 건강 세 가지 복을 충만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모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